자, 이렇게 유튜브 만들어서 영상 한번 찍어보게 되었어요. 뭐 대사 없이 주제 없이 얘기하는 거라 영상이 되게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만드는 날짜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사일이에요. 이 전날 한 게임사에서 유저들 초청해서 간담회가 열립니다. 그게 밀레시안 간담회죠. 이 간담회가 오후 두 시에 시작해서 그 다음날 새벽 다섯 시에 끝이 납니다. 시간으로 치면 열다섯 시간 한 거예요. 아마 마비노기 간담회 역사상, 아 일단 그간 간담회가 있었는지도 모르겠는데, 마비노기 간담회 역사상 아니면 게임 관련 간담회 역사상, 어쩌면 간담회 전체 역사상 가장 길게 한 간담회일지도 모르겠어요. 아님 말고. 그러면 누군가가 와, 간담회 열다섯 시간이나 했으니까 좀 좋은 얘기가 오고 갔겠네요 라고 물어본다면 제가 생각나는 단어는 딱 하나입니다. 검토. 다 검토한대요. <laughs> 뭐 어쩌면 그럴 수도 있어요. 간담회라는 게 뭡니까? 모여서 간절하게 말을 한다 라는 게 간담회예요. 뭐 한 주제에 대해서 서로 말을 주고받으며 얘기를 하는 게 간담회일 수도 있죠. 그런데 이 간담회를 연 이유가 뭐예요? 간단히 말해서 유저들 분노가 쌓이다가 폭발해갖고 그거 수습해보려고 만든 거 아닌가요? 애초에 좋게 만들어진 간담회가 아닙니다. 이게 세공, 키트, 해킹, 그 밖에 다양한 문제들, 거진 십 년 넘게 쌓인 원한이 다 터져나와가지고 트럭 부르고 버스 부르고 그래가지고 이 시위하는 게 계속되었다가는 이거 게임 이미지 추락하니까 그거 좀 잠재워보겠다고 게임사에서 직접 연 간담회 아닌가요? 간담회라고 말을 했지만은 애초에 이게 좋게 진행될 리가 없었어요. 왜 진행될 리가 없느냐? 유저들이 말하는 거는 딱 하나예요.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거에 대한 해답, 해결을 원한 거지 않습니까? 이게 마비노기를 안 했던 분들은 모를 수도 있겠지만은 이 간담회에서 나온 주로 나온 주제들이 비용과 많이 연관되어 있어요. 돈이요, 돈. 뭐 돈이 왼수다 그딴 소리는 집어치우고, 간단히 그리고 전체적으로 말해서 비용 낭비가 굉장히 심하다 이거예요. 세공이나 키트로 발생하는 비용 낭비는 여기에서 말할 것도 없고, 수리비 이것도 결국엔 골드니까 비용과 연관되죠. 해킹 말할 필요도 없죠 이거는. 해킹 당해서 다 사라지면 다시 다 구해야 되잖아. 이벤트 시간을 얼마나 잡아먹습니까? 전기세가 아까워. 그래서 이거 어떻게 된 거냐, 이거 어떻게 처리할 거냐 라고 물으니까 검토한대요. 아니 애초에 이 간담회를 진행하겠다고 한 공지가 이월에 올라왔어요. 그리고 그때 설문조사도 같이 해서 유저들이 문제 삼는 게 무엇인지의 의견도 같이 모았어요. 거진 한 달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그리고서 간담회에서 답을 가져왔냐 물어봤는데 검토해본대요. 아니 이게 지금 검토 중이다 라고 말하면 또 몰라. 검토를 왜 이제서야 해요? 애초에 그 간담회는 어떤 걸 검토를 해야 하는지를 유저들에게 물어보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게. 그 간담회 내용 보면 저희가 어떤 걸 검토하면 되죠? 라고 거기서 유저들한테 물어보는 것 같아. 검토는 간담회가 시작되기도 전에 애초에 다 끝났어야 했고, 검증되었다, 우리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 하면서 가지고 와야죠. 물론 이게 좀 심하게 말한 거라는 건 알아요. 검토하겠다 라는 답변만 있었던 건 아닙니다. 이게 뭐 확실하게 이건 뭐 이렇게 한다 라고 나온 답변들은 있었어요. 그래서 그 확실하게 나온 답변이 뭐냐 라고 저에게 물어본다면 기억이 안 나요. 왜냐면 내가 궁금한 게 그게 아니었거든. 이 간담회, 이 트럭 시위, 이 모든 것의 시작이 어디서부터였나요? 세공이었어요. 이 세공 테이블 뭐 공개하겠다 해서 뭐 이번 달 안에인가 사월 달 안에인가 나온다고 확답은 했어요. 이것만으로도 만족한다 라는 분들이 당연히 계시겠지만은 솔직히 전 만족이 안 돼요, 이걸로. 그 장작용 도끼에 목공 세공이 나오는 거, 다크나이트 갑옷에 끼지도 못하는 종족의 전용 스킬이 나오는 거, 이거 환불이나 보상을 못 해주는 이유가 뭐예요? 검토해본다고 했으니까 검토 후에 보상을 줄 수도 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아니 근데 운영분들이 그러셨잖아요. 이거 기술적으로는 문제가 없다, 저렇게 장작용 도끼에 목공 세공 나오는 거 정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이게 환불이나 보상이 될 거라고 유저들이 안심할 수가 있겠어요? 뭐 장작용 도끼로 못탕질해가지고 활 깎는 것도 아니고 도끼질로 활은 무슨 새총도 못 만들겠구만. 이 세공에 대한 이런 문제들에 대해서의 답변이 검토해보겠다, 가서 확인해보고 우리가 조치를 취하겠다, 이게 어떻게 만족스러운 답변이 될 수 있겠어요? 이 간담회를 시작하게 된 원인에 대한 답변이 이런데 다른 것이 확답을 준다는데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진짜 뒷감당을 어떻게 하시려고 이렇게 준비해 오셨나 모르겠어요. 안 그래도 지금 세공 테이블 공개하는 거 그거 내용도 어떻게 믿느냐 이런 말까지 나오는데 그 검토해보겠다는 답변 때문에 더 불을 지핀 꼴이 돼버렸어요. 그래도 잘못했다고 하지 않았냐, 죄송하다고 하지 않았냐 이렇게 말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 아니 냉정히 생각해보자고요. 잘못했다고 하면 뭐해, 죄송하다고 하면 뭐해, 내 돈이 돌아와? 내 아이템이 더 좋아져? 뭐가 변하는데. 간담회에서 나온 다른 주제에 대해서도 보다가 딱 떠오르면은 제가 영상을 찍어 보겠는데, 이번 간담회는 이거 검토야. 무슨 가장 큰 문제였던 거에 대해서 이렇게 준비가 부실하면 어떡합니까? 지금 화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하는 마비노기도 계속 해야 되나 비용을 내야 되나 하는 거에 대한 검토가 필요하겠어요. 네.